기아 스포티지 풀체인지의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투싼과의 디자인 비교부터 제원과 출시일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까지만 해도 현대자동차 그룹의 디자인에서 현대차는 파격적인 강렬함을, 기아는 단정하고 심플한 맛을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주력하고 가장 역동적이어야 하는 C segment, 그 중에서도 스포티지에 기아가 꽤 힘을 준 모양입니다. 전면부의 그릴 면적은 그 크다는 현대의 그릴보다도 확대되어 있고 헤드램프와 하나로 묶여 더욱 파격적입니다. 투싼의 경우 헤드램프를 아래로 내려 헤드램프가 아닌 척 숨기는 타입이었는데 스포티지는 역으로 더욱 키우고 더 강렬합니다. 역동적으로 꺾인 선형의 디알엘이 그 크기를 더욱 강조하고요. 이 디알엘이 그랜저처럼 이모티콘을 연상시킨다는 분도 계시는데 실물은 다르길 기대해봅니다. 사실 이런 얼굴은 기아가 컨셉트카 이매진과 퓨처런을 공개했을 때 나온 개념으로 tiger nose를 잇는 tiger face 스타일이라 기아는 설명합니다. 눈, 코, 입의 경계를 허문다는 부분이 현대의 스타일과 비슷하긴 하나 hidden lamp 같은 특수한 방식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기아 이브이식스의 티저에서도 같은 개념을 보여주죠. 투싼은 분리형 헤드램프를 통해 앞차의 눈부심을 방지한 반면 기존의 스포티지는 램프가 너무 높아 눈뽕을 당한다는 말이 많았는데요. 신형은 기본적으로 램프를 내림은 물론 상하단으로 쪼개어 해결했네요. 측면을 보면 역동적으로 올라가는 벨트라인과 flag 타입 사이드 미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휠 하우스는 투싼처럼 각지거나 두꺼운 cladding을 가지지 않고 단순히 둥근 타입인데요. 텔루라이드와 소렌토를 포함해 대부분의 기아 차량이 이런 도시적이고 깔끔한 이미지를 가져갑니다. 뒷 펜더에는 큰 볼륨을 주어 단단한 맛을 살린 것이 눈에 띄네요. 투싼의 경우 바디에 여러 각을 만들어 펜더들을 강조했는데 스포티지가 어떻게 경쟁할지 궁금해집니다. 재미있는 점은 윈도우 크롬 몰딩이 C필러에서 번개 모양으로 꺾인다는 점입니다. 정말 독특한 방식이고 스토닉이나 티볼리처럼 투톤 옵션이 있는지가 궁금해지네요. 이 모양대로 나온다면 미니쿠퍼 쿠페의 야구모자 느낌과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바람개비 형상의 전용 휠도 포착되었는데 다른 건 몰라도 휠 디자인만큼은 잘 뽑는 게 현대기아차 같네요. 후면은 우선 투싼처럼 와이퍼가 hidden 타입이며 램프의 형상은 최신 트렌드대로 한 덩어리로 이어져 있습니다. Spy shot을 보면 생각보다 단순한 형태의 면발광을 확인할 수 있는데 지난 세대의 기아차 램프 디자인이 생각나네요. 이번 스포티지의 디자인은 전반적으로 파격적이면서도 절제되는 형태인데 투싼의 디자인이 부담스러웠던 분들께서 많이 선택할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는 많은 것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신형 케이에이트처럼 파노라마 타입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파노라마 타입은 케이에이트과 스포티지 그리고 공개 예정인 이브이식스까지 사용하는데 앞으로의 기아 인테리어 디자인에 감이 잡히는 듯하네요. 스포티지 풀체인지의 스펙은 투싼과 거의 같습니다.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이 점 영 디젤이 있으며 두 차량 모두 사륜 모델을 지원합니다. 일 점 육을 기반으로 한 하이브리드 모델도 출시 예정으로 알려졌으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또한 등장할 확률이 높습니다.
북미 출시가 확정된 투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사양을 보면 일 점 육 리터 엔진과 전기 모터를 합쳐 이백육십오 마력을 발휘하고 모터만으로 오십 킬로미터를 주행 가능한데 스포티지의 스펙도 거의 동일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은 이 점 영 디젤 이천육백만 원 근처에서 일 점 육 가솔린 터보는 이천사백만 원대에서 시작될 것으로 보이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천팔백만 원 전후로 시작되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해봅니다. 투싼보다는 전반적으로 살짝 저렴하게 나올 것으로 생각되네요. 투싼과 마찬가지로 long body와 short body 두 타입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투싼과는 반대로 국내용이 short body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실 여부는 출시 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출시일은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그러니까 사월에서 유월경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스포티지 풀체인지는 현대기아의 주력 세그먼트인 C세그먼트 에스유브이로서 책임이 막중합니다. 독특한 디자인에 소비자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기대가 되네요. 지금까지 스포티지 풀체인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